안녕하세요. 책읽는부동산 이루카공인 광고이사 이정입니다. 네, 벌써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미라클이라는 책입니다. 삶의 기적으로 인도하는 여섯 단계의 가르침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책의 저자는 조비테일 박사님이에요. 조비테일 박사님은 동기와 영감을 주는 자기개발 명강사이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Attractor Factor와 Zero Limit, 인생의 잃어버린 매뉴얼, 비밀기도, 깨어난 백만장자 등과 같은 많은 베스트셀러를 포함해서 오십 권의 책을 썼다고 합니다. 미라클 코칭 프로그램과 깨어남 과정, 비밀 거울, 최면적 작문법, 그리고 많은 삶의 변화에 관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시크릿 중, 시크릿 유의 그 책에서 실천편에 가까운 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총 여섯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국어 출판 발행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 출판 발행되었는데, 제가 읽은 책은 삼 세 발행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자 책을 읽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이 책에서도, 어, 어떻게에 대해서는 고민하지 말고 나를 내려놓고, 어, surrender, 내맡김, 어, 내맡기는 방법들을 배워서 적용하면은 깨어남이 선물로 주어지고 당신 삶의 기적을 불러오며 결국 당신의 삶 자체가 기적이 될 것이다 라고 이 책에서, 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하네요. 인생을 사는 방법은 단 두 가지밖에 없는데, 하나는 기적은 없다는 듯이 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마치 모든 것이 기적인 듯 사는 것이다. 네, 오늘의 책 미라클이라는 책입니다. 네, 한번 또 읽어보시면 우리 삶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요. 책 소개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또 한 주 활기차게 시작하시고요. 다음에 좋은 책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